지옥의 끝에도 연옥의 끝에도 천국의 마지막에도 똑같은 단어가 있어. 신기하지? 그 마지막 단어 별들. 어두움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도 내 가슴 속에서 이미 빛나고 있던 별들, 그 별들은 옵니다.
아, 멋지십니다.
촬영을 하시면 박수를 치기가 힘드셔.
네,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루치뇰로 역의 아, 네, 알겠습니다.
그거 내려놔도 될 것 같아요.
루치뇰로 역의 <laughs> 박경호입니다. 10월부터 시작해서 3개월간의 공연을 마치고 이세헌, 이승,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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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송합니다. 이승현 <laughs> 배우님.
제가 지금 오늘 공연에서 약간 후회스러운 게 이등이가 이걸 차면 안 됐었는데 내가 평소에 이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찼어요.
네, 이승현 배우님 마지막 공연이 종료되었어요. 일단 두 분께 진심으로 너무 수고하셨다는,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두 분 마지막 공연을 마친 소감이 어떠신지?
나? 그래.
네, 승현 배우님 먼저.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꼼메디아 디 맞지?
네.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에서 파란색 역할을 맡은 이승현입니다.
먼저 이렇게 또 하나의 지구에 없던 창작 출연 뮤지컬을 함께 만들고 이렇게 끝까지 아직 남았지만 저는 끝났으니까요. 끝까지 무탈하게 잘 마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한 마음도 들고요. 네. 우리 천락극장을 매일매일 지켜주신 관객분들과 그리고 조명팀, 음향팀, 무대팀, 은정 선생님, 김웅기 대표님이 위시한 엔젤 스타피쉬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진 작가님과 이하람 작곡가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분들 덕분에 여기는 지구인가? 우리의 배경은 지구였을까? 알 수 없어요. 그죠? 판타지의 세상에서 정말 우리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하나 이제 좀 살기가 팍팍한데 생각을 좀 하다가 작년 연말에 안 좋은 일이 많았잖아요. 정말 뭔가 진짜 12월 말 그때쯤엔 뭔가 막 뭐랄까 기분이 뭔가 좀 처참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진짜 힘들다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이런 마음으로 우리 이 동화스러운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 무대에 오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좀 이렇게 마음을 좀 다잡으려는 노력을 좀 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그런 글인가 이렇게 영상인가를 봤는데 또 어떤 분인지 까먹었는데 희망을 갖는 게 희망이다 라는 말을 보고 아 내가 용기를 내서 계속 희망을 갖지 않으면 살기가 더 힘들겠구나. 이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의 무대에 오를 만한 마음이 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일부러 막 희망을 가졌더니 정말로 좀 낫더라고요. 네. 제가 우리 공연에 좋아하는 가사가 있는데 내일 아니고 오늘이 먼저요? 네. 내일 아니고 오늘, 나중 아니고 지금, 나의 마음을 안아줄래 라는 말이 이 공연을 하면서도 계속 저에게 또 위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힘든 시기를 자기 마음을 안아주면서 잘 이겨낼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그 마음을 물리적으로 구현하는 우리 이 몸뚱이? <laughs> 우리 몸? 바디? 신체를 그 마음을 안아주는 것처럼 우리 몸도 정말 잘 사랑해줘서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이 힘든 시기를 함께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이 자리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창작 초연 작품 저희가 아무리 열심히 만들어봐야 이 관객들을 만나지 않으면 완성이 될 수가 없잖아요. 이번 작품을 완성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언제나 몸도 마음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세헌 배우님 소감 한번.
안녕하십니까. <laughs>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에서 피노키오 역을 맡은 뮤지컬 배우 이세헌입니다.
와, 제목이 배역이네요.
그러니까요.
우와.
정말 이렇게 동화 같은 사랑스러운 얘기에 그것도 피노키오 역할을 맡게 해주시고 그리고 작품을 써주시고 함께 만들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이번 뮤지컬을 하면서도 진짜 제가 좋아하는 형들이랑 같이 무대를 만들어가는 게 제일 빨리 지나갔던 것 같아요. 뭔가 막공이라는 게 벌써 막공이야? 라는 느낌이 좀 새록새록하게 들었고,
형들이랑만 만들었나요? 동생은 없었나요?
아, 성필아 미안해.
한 명.
<laughs> 이제 지금 여기 <laughs> 말하다 보니까, 성필아 사랑해. 그렇게 해서 다 진짜 정말 좋아하는 가족 같은 형 동생들이랑 같이 만들어 봤어가지고 너무 행복한 기억이었고, 늘 저는 제가 참 부족한 사람인데 이렇게 많은 사랑으로 채워주셔서 항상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피노키오란 작품을 하면서 저한테 자책이나 질책이 아닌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법을 이 뮤지컬을 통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채워나가야 될 게 너무 많지만 여러분들이 그 빈 곳을 사랑으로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2024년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2025년은 모두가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애정을 주고 사랑하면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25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나중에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두 분께 한 번 더 크나큰 박수는 못 치니까 함성 소리로 한번 고생했다고 한번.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세헌, 이승현 배우님께 그동안 고생.
우리 이니셜이 똑같아요.
맞아요.
그렇네요.
여기 극장도
SH.
여기는 승현아톨이야. 세현아톨 할래?
SH.
나중에 하겠습니다.
아니야, 오늘은 세현아톨.
<laughs>
말해.
네? 네. <laughs> 네, 다시 한번 이니셜이 똑같은 이세헌, <laughs> 이승현 배우님께 그동안 정말 너무나 많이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너무 짧았죠? 우리 유구한 MJ 스타피쉬 창작 초연의 막공의 느낌이 아니잖아요. 카메라 내리고 딱 한 곡만 같이 부르고 끝낼까요? 카메라를 아니, 다 같이 인사, 인사.
아, 네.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내리시고.
무슨 노래예요?